안녕하세요, 베리입니다. 38상회 수유점에서 감사하게 vial 협찬해 주셨습니다. 오늘 함께할 위스키 달달 화투몰트 7월 아들레어 13년입니다. 색이 요즘 제철인 연시의 색과 비슷하네요. 스펙은 single malt 위스키로서 도수는 61.3도입니다. Bourbon barrel cask를 사용했습니다. 한번 시향해 보겠습니다. 오픈했을 땐 복숭아와 자몽의 향이 가득합니다. 한번 자세히 볼까요? 러그가 산뜻하게 떨어지면서 citrus한 향이 가득합니다. 38상회 수유점, 신비한 독병이 가득하네요. 그럼 좋은 밤 보내세요.